근데 너가
저는 요번에 몽골으로 여행을 간대요. 사박 오일 일정인데 오늘 저녁에 출국을 하거든요. 요번 여행은 필름 카메라랑 같이 하려고 합니다. Olympus Pen 시리즈로 하프 카메라거든요. kodak color plus 서른여섯 롤짜리 넣어서 칠십이 장으로 열심히 찍어보겠습니다. 몽골 하면은 좀 자연자연하고 이런 게 많으니까 열심히 찍어보겠습니다. 진짜 이번에 망설이지 않고 열심히 팍팍팍 찍어보려고요. 근데 가기 전에 엽떡 먹고 가려고요. 언니가 오고 있어가지고 언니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내가 만두도 추가했어.
완전 그 미스트처럼 돼서. 근데 다 먹을 수 있어?
음, 몰라. 알았어. 음, 만두 맛있다.
약간 최후의 만찬.
음.
돈 못 뽑았어.
그럴 것 같았어. 그럼 어디 뽑으러 하지?
또 하면 되지. 우와, 도장 찍어줬어.
어, 도장.
나 진짜 오랜만에 본.
징기스칸. 노숙합니다. 카드를 먼저 넣으래. 카드를 넣고 English.
그거일 것 같은데.
그지? 이십. 근데 이십만 뽑을까?
응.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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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음 봐.
여기 한국 아니에요? 근데 왜 이렇게 빵빵해? 포도 맛은 좀 신기하네. 오, 맛있는데? 약간 자판기 아이스크림 맛?
좀 그런데?
꼬라지가 웃겨. 근데 날씨 좋다.
아,
내가 더 나와야 되나? 어, 어떡해.
말이다 말. 소다 소. 말이야? 소야?
우와. 어, 우리 내린다.
우와, 어디가? 어머.
음. 신기하다. 전빵 같다, 전빵.
학교 앞에서 팔 것 같아.
밥 언제 먹지? 열두 시?
에서 열두 시 반 사이.
와! 행복동굴?
라마 알고 있어요. 라마 여기 살았어요.
아, 라마가.
네, 라마, 네, 맞.
그거 말고 부처 이런 거 얘기한 거 아니야?
그러니까 종교 아니야?
그니까. <laughs> 여기가 바가, 바가 어쩌고? 음, 근데 새가 진짜 많아.
응. 음. 근데 너가 원하는 구도가 아니면 어떡해?
여기 해발에는 천칠백 미터. 어, 쭉 이렇게 이렇게.
어. 근데 뭔가 물길이 보이긴 한다.
야채 주스 갈아먹는 느낌.
과채 주스 맛.
하나, 둘, 셋.
뭐야, 뭐야.
들어?
음.
이게 남았어. 이거 더 따라. 아, 근데 맛있다.
이거 네 캔 다 먹었는데?
아, 맛있다.
맥주 맛이 하나도 안 나.
아니, 아니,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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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맥주 맛 덜 나긴 해.
그냥 안 뜯기더라.
음, 약간 티라미수 맛이다.
음, 맛있다.
음.
음.
로터스.
어, 이거 맞아? 아, 진짜 미쳤다.
맨 위에가 우리 거야?
어. 밥 다 먹고.
감성이 아주.
아니, 뭐야? 이게 뭐야? 못 먹을 것 같은데? 와, 와, 세다.
괜찮은데? 응, 뭐 괜찮은데?
괜찮아. 어우, 어우.
그냥 어디 여기 달리러 아무나 똥 많을 거야. 지금 다 슬리퍼라 가지고 똥 밟은 데 없다. 지금.
귀여워.
풍경 진짜 말 안 돼. 근데 이런 길 가도 되는 거 맞아? <laughs>
이거 길 맞아?
노민마트?
로제네.
에텐 여기.
로제네.
뭐가 많다. 나 카라멜 맛도 사봐도 돼?
없겠지? 살까?
응. 십만 원 정도인가?
십만 원 좀 더 넘었어.
길 건너 친구들.
아, 더 나왔네.
아, 맛있어?
뭐지?
이거 진짜 짜다. 근데 그렇게 막 낯선 맛은 아닌 것 같아.
음. 맛있는데?
어, 어. 이거, 이것도 살짝 김치 두루치기 맛 나.
음, 두루치기 맛.
몇 시간 왔냐, 우리?
어?
몇 시간 왔지?
피씨방?
아홉 시간? 아홉 시간 걸렸어.
헐, 낙타. 근데 계속 돌아가.
이게 인터락이.
언니가
막상 산소를 내가 타고
요.
허리 좀 피세요.
그래도 안 걸어서 좋은데?
그거는 예의가 아니다. 귀여워.
근데 진짜 쥐같이 생겼어.
계속 보고 가고 싶어. 아, 근데 올라가는 건 더 쉬워 보이는데?
돌아가는 길.
세로로 가로로?
세로로.
이렇게? 하나, 둘, 셋.
여기도 봐봐.
너무 귀엽다.
됐어?
너 뭐야?
양고기 맞을걸?
음, 갈비찜 맛 나.
음.
근데 채소 진짜 개 아삭거려.
아삭거려?
거의, 거의 생이야. 음. 맛있다.
맛있어 이거 진짜. 엄마. 누가 누가 캠프파이어에서 <laughs> 감자 구워 먹고 누가 몽골까지 와서 감자 구워 먹어. 야, 아니야, 그거 통째로 넣는 거야. 종이째로. 어, 종이째로 넣는 거야.
조금씩 조금씩 올라와.
다 넣을까? 좀 이따가.
짠.
어, 맛있다. 그거 맛있어?
음, 괜찮은 것 같아.
아, 어.
아쉬워. 지금 다 넣을까?
넣어, 넣어, 다 넣어. 우리 안 붙어. 감자도 어렵게 구했는데.
오늘 감자. 아, 석탄인데? 개지겨.
촉촉은 해.
자, 자연으로 돌아가라. 까비.
와, 근데 너무 예쁘다. 미쳤다.
앞에 보고 뒤요? 응. 앞에 보고 뒤요? 한 번 앞에, 한 번은 뒤에.
하나, 둘, 셋. 이거 인터넷에서 봤는데.
음.
음. 맛있네.
음. 진짜 진한 것 같아.
먹을래? 근데 소다 맛인 것 같은데. 응? 응? 에이. <laughs> 다시. 다시. 됐다.
되게 본격적인 도시락이네.
맛있겠다.
Энэ шүү дээ аль аль тэр бас.
아니, 아니.
아 이거 그냥 입. 아, 좀 잘 좀 찍어봐.
나오고 있는 것 같아. 그 사람 이빨 생긴 거 아니야?
보실래요?
나 말보다 덜 나는데?
배치가 잘못됐다.
그거
진짜로.
어우, 푹푹 빠지네. 이제 맨발스 Let's go.
이사야.
아니지. 아니야, 노을 안 봐. 안 봐. 안 봐, 안 봐.
안 보는 거지 그냥.
간다. 언니 잠깐만. 어이.
빨리 씻어줘.
어우.
나 알잖아. 양말 신었는데도 다.
어우.
양말 벗고 한번.
언니도 털어봐.
진짜 미친 듯이 나와.
우와.
Энэ ер нь юу юм?
달 너무 예쁘다 근데.
마그넷 너무 귀여운데.
어.
그 그런 입구가 없는 진짜 익었네 나.
불타찬 거 아니었어?
아. 이만 팔천 원?
응.
오늘의 게르 개쩌고요. 별로예요. 응? 다 말랐어.
진짜 너무 힘들었어.
양내가 나긴 하는데 막, 막 못 먹을 정도까지는 아니고.
아, 어, 진짜 뭇국 맛이네.
아, 맞네.
아.
보인다.
소리 들려?
응. 뭐야?
몰라.
우와. <laughs> 기름이야? 기름이야?
힘줄인가?
힘줄?
안 씹혀.
불멍 때리, 불멍 때리는.
음, 그냥 데미소다인데?
그거 세 병이나 있다.
음.
먹을 사람.
뭔데? 난
빵.
오렌지 맛이야.
똑같이 생겼지?
빨리 한 개 더. 먹고 있었는데. 빨리 빨리 한 개 더.
차한 조식 let's go.
과연 맛이 어떨까? 좀 마음이 안
뭐 하는데 저쪽에 여기서 울란바토르 들어가요.
아, 지나서.
뭔가 자라 같은데. 응. 고기가 이렇게 띨렁 들어있어.
뭐 할까?
언니 별로 안 매워.
아, 그래?
진짜 물고. 그냥 먹어본 복숭아 맛이야.
그래도 먹으면 딸기 맛일 것 같긴 해.
음.
찍다.
응.
I wanna drive all night, wanna take your private jet to the sunny Maldives. Wanna make you smile with you, I want it all. You got it, got it, got it.
여기까지 와봐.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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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마리야, 여기 봐봐. 아! 아, 머리! 머리?
<laughs>
You got it, got it all. And I just had to let you know.